이 새벽에 하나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잠언 10장 19절의 말씀입니다. 말이 많으면 허물을 면하기 어려우나 그 입술을 제어하는 자는 지혜가 있느니라. 아멘. 이는 살아계신 우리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이 시간 많은 말은 허물이 됩니다라는 제목으로 말씀 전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말의 조심함과 침묵의 지혜를 담고 있습니다. 말이 많으면 허물을 면하기 어렵다라고 하죠. 여기서 말이 많다는 것은 말의 양이 많은 것이 아니라 무분별하고 진실치 못하고 의미 없는 말들을 쉴 새 없이 떠드는 것을 의미합니다. 분위기를 띄우기 위해 의미 없고 쓸데없는 말들을 많이 하면 때로는 천박해 보이기도 하고 가벼운 사람처럼 보이기도 합니다. 불필요하게 말을 많이 하기 때문에 그 사람에게는 말을 잘 안 하려고 합니다. 보면 그런 습성이 있거든요. 어디서 듣거나 나눈 얘기를 여기저기 통화하거나 만나는 사람마다 말하는 경우가 또 그렇습니다. 무엇이든지 그저 말이 하고 싶은 경우들이 있어요. 물론 답답함에서도 그렇지만 그렇게 계속 말하고 또 반복적이고 여러 사람에게 똑같은 얘기를 하다가 보면은 무분별해지는 거예요. 진실하지 못하는 거예요. 내 얘기가 아니라 남의 얘기를 하게 되는 것이죠. 자신의 이야기만이 아니라 자신이 들은 이야기, 또 직접 들은 이야기도 아닌데 직접 듣고 다 아는 것처럼 이야기할 때가 있습니다. 의미가 없어요. 스스로를 초라하게 만듭니다. 본인만 몰라요. 불필요한 많은 말들은 또 죄와 연결되기도 합니다. 오늘 말씀의 허물이라는 단어는 실수, 죄, 불필요한 갈등을 포함한 폭넓은 의미의 표현입니다. 말을 많이 하면 그 중에 실수가 섞이기도 하고 자신도 모르게 누군가를 마음 상하게 할 수 있습니다. 할 말을 다해서 설명하고 설득하려는 게 아니라 때로는 침묵이 더 강하고 분명한 메시지를 전달해 주기도 해요. 너무 말이 없는 것도 답답할 수 있겠지만 말이 없으면 나중에 그것이 큰 문제가 되지 않거든요. 스위스의 작가이자 철학자인 피카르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침묵하면 한 가지 죄를 지을 수 있는 것을 말을 많이 함으로써 100가지 죄를 짓게 된다. 그래서 말이 많은 것과 반대되는 것을 말 잘하는 것이 아니라 입술을 제어하는 것이 지혜라고 오늘 성경은 말해줍니다. 입술을 제어하는 것은 침묵도 선택하고 말할 때에도 절제와 분별로 말한다라는 의미입니다. 침묵은 지혜의 부족이 아니라 오히려 지혜의 증거일 수 있어요.
궁금한 일이 생기거나 듣고 싶은 얘기가 있거나 들은 이야기나 정보가 있을 때 여기저기 다 전화해서 말하는 경우들이 무분별하게 진실치 못하게 말하는 경우죠. 다 알고 싶어하고 다 듣고 싶어합니다. 사실 알고 있으면서도 말하고 싶고 그래서 더 큰 제어 능력이 필요한데 그 제어 능력을 잃어버리면 무분별하게 되는 것이고 허물이 되는 거고 갈등이 되는 거예요. 회사나 교회에서도 일할 때 능력이 많다고 재능이 많다고 아는 게 많다고 모든 일을 다 혼자 할 수 있습니까? 아닙니다. 자신의 능력을 잘 활용할 수 있는 위치에서 지시를 하거나 돕거나 맡기거나 해야지 능력이 많다고 다 할 수 없어요. 그런 사람은 오히려 함께 일하기 더 힘든 사람이 됩니다. 스스로 외롭고 고독해집니다. 그래서 더 분별력 있게 그 재능을 활용해야 됩니다. 말은 더욱더 그렇습니다. 말로 모든 것을 다 하려고 하거나 말로 모든 일들에 대해서 다 개입하려고 하거나 말을 통해서 모든 분야를 다 알고 싶어 하는 경우들이 있는데 그거는 욕심이에요. 누군가와 같이 있을 때 자신이 말을 많이 하는 사람인지 생각해 보십시오. 말이 많은 만큼 허물이 많은 자리일 수 있습니다. 누군가 나에게 허물을 준 것이 아니라 많은 말로 스스로 허물을 쌓는 것이죠. 비록 갈등은 없을지라도 그 많은 말이 자신에게서 오해가 되기도 하고 진실치 못하게 보이기도 하고 무의미한 많은 말들로 말로 시간과 관계를 때우려는 것처럼 느껴지는 경우가 정말 많습니다. 전도서 3장에서도 잠잠할 때가 있고 말할 때가 있으며 라고 하죠. 말할 때가 먼저가 아니라 잠잠할 때가 먼저 나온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야고보서 3장에서도 우리가 다 실수가 많으니 만일 말에 실수가 없는 자면 곧 온전한 사람이라 했습니다. 말을 절제하는 훈련을 하십시오. 그것이 그리스도의 덕입니다. 묻고 싶고 알고 싶다고 너무 자주 연락하는 것도 절제해야 됩니다. 침묵하면 말이 오고 기다리면 연락이 옵니다. 진지하게 의미 있게 더 진솔한 대화로 나눌 수가 있어요. 이 잠잠한 기다림의 시간을 가지지 않으면 강제로 잠잠한 시간을 맞이하게 됩니다.
천박하고 가벼워진 입술과는 함께 하려고 하지 않아요. 때로는 정말 가벼운 얘기들, 정말 의미 없는 얘기들, 일상의 얘기들, 누구 얘기, 남의 얘기, 저런 소식, 그렇게 들은 것, 이렇게 느낀 것, 이런 일이 있더라, 뉴스에서 이러더라, 방송에서 이러더라, 유튜브에서 이러더라 하는 말들 나누는 사람들이 어느 정도 정해져 있습니다. 그런 얘기를 주고받는 사람들, 그런 얘기로 또 연락을 주는 사람들과는 문제가 되지 않겠죠. 그러나 내가 그러한 언어와 대화의 방식을 가지고 있다 그래서 모든 사람을 그렇게 대하는 것은 나를 오히려 연락을 거부해야 되는 존재로 바뀌어질 수 있어요. 교회 사역지를 옮길 때 보면은 처음에는 잘 모르고 전화를 받다 보면은 너무도 시도 때도 없이 가벼운 말로 남에 대한 이야기, 자신의 느낌으로 자주 이야기를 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근데 그분은 저한테만, 제가 새로운 목회자니까 저에게 신뢰를 얻으려고 저한테 터놓고 싶어서, 솔직하고 싶어서, 답답한 걸 얘기하고 싶어서 다 터놓는 듯하지만 그렇지 않아요. 오는 모든 목사님들마다, 아는 모든 성도님들마다, 전화를 받는 모든 사람들마다 그렇게 하기 때문에 모든 사람들에게 그 사람만 모르게 어떤 이야기를 주고받느냐, 그런 사람이기 때문에 받지 마십시오 라는 얘기를 듣게 돼요. 그러다가 저는 그 얘기를 듣지 않았을지라도 그렇게 무분별하게 전화가 오게 되면은 거절하게 되죠. 바빠서 못 받게 되고, 이래서 못 받게 되고, 저래서 못 받게 되고, 무엇 때문에 끊게 되고. 우리가 그러한 전화를 끊고 거부하고 싶어하는 사람이 되면 안 되지 않습니까? 어떻게 그리고 신앙을 말하고 그리스도를 말하고 성도임을 말할 수 있겠어요? 홍수로 세상이 물에 잠겼을 때 노아는 매일 창문을 열어보며 그때마다 확인하려 하지 않았습니다. 창문을 열어서 비둘기를 날려보내고 기다렸어요. 또 7일을 기다렸다라고 기록합니다. 여러 번 7일을 기다렸어요. 기다림이 없는 사람은 초조하고 불안합니다. 답답합니다. 그래서 더 많은 말을 하게 되고 그게 자신에게 허물이 됩니다. 아무것도 안 하는 건 결코 나쁜 것이 아닙니다. 할 때와 안 할 때를 분별하는 지혜를 가지는 것이 중요하죠. 말이 많아 허물이 쌓이는 것이 아니라 지혜로 덜 말하고 덕으로 더 많이 쌓는 저와 여러분의 오늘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입술을 지켜 주옵소서. 잠잠할 때와 말할 때를 분별할 줄 아는 지혜를 주시고 기다림의 미덕도 세워지게 하옵소서. 듣기는 속히 하고 말하기는 더디하는 지혜를 주시고 사람을 세우고 덕을 나누는 말만 할 수 있도록 성령이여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영원한 지혜와 소망이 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